1, 2, 3, 4.
흔들리네.
바로 딱 나가네.
그러네.
정말 한 번에
그러네. 그니까 아무나 들어올 수
공부를 할 때도 어느 날 갑자기 탁 터집니까? 아니죠. 깊이 뿌리를 다 박아놓고 있으니까 그 뿌리를 통하여서 아름다운 열매가 어느 날 맺혀지기.
4분의 1마일 앞에서.
있나?
음.
남의 버스 타면 안 돼. <laughs> 완전 예쁘다, 저기.
캐티빌라는. 내가 우리 찍을게. 더 이쁘고 더 커. 우와.
오빠는 나랑 꼭 일본 디즈니 가야 돼.
아니, 산타클로스 날아다녀.
우와.
루돌프 몇 마리야? 내가 오늘 또
들티가 뿌렸어. 가는 줄 알았는데.
저기 보고 있겠지.
나?
폴스미스를 갔다가 랄프로렌을 갔다가 집에 가자.
응. 응. 그래.
일단 차를 가지러 가나 아직도.
그래도 좀 짧아진 건가?
그냥
Oh, I love palm tree. 오빠도 palm tree 좋아해?
나는 팜가은.
팜간?
응.
팜간 뭐지?
팜가은 몰라?
팜간 뭔데?
자기야, 바로 풀렸죠요.
어? 바로 풀렸어요?
네.
<laughs> 신발끈이 화가 나서 신발끈 이렇게 했어요?
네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알았어. 이게 주차 티켓 물고 주차하면 반칙이야.